농부소녀와 흙의 철학. 흙으로부터의 메시지. 제13편 흙의 정령과 대화하는 사람. 새해가 밝은 지 일주일이 지났다. 하도연은 산책을 하다가 마을 어르신들이 모여 이야기하는 것을 우연히 듣게 됐다. 옛날에 최영감님이 그 산에서 금 나올 곳을 정확히 찾아냈던 일 생각나나? 아, 그때 일본 놈들이 와서 캐갔지. 최영감님이 안 알려줬으면 모를 뻔했는데. 그 양반은 정말 신기한 능력이 있었어. 땅 속에 뭐가 있는지 다 안다니까. 하도연은 호기심이 생겨 자세히 들어봤다. 지금도 그런 분이 계세요? 어르신들이 하도연을 보며 웃었다. 아이고, 우리 농부 아가씨구나. 있지, 있어. 산 너머 외딴집에 한 분 계셔. 이상한 양반이야. 어떻게 이상하신데요? 땅과 대화를 한다고 해. 그런데 정말 신기하게 맞아떨어져. 우물 팔 곳도 정확히 알아맞히고 어디에 무엇이 묻혀 있는지도 다 알아. 그럼 부자가 되셨겠네요. 그게 아니야. 그 양반은 돈에는 관심이 없어. 그냥 산에서 혼자 살면서 정말 필요한 사람한테만 알려줘. 하도연은 그 이야기가 계속 머릿속에 맴돌았다. 1년 넘게 흙과 함께 살면서도 아직 이해하지 못한 것들이 많았다. 혹시 그분을 만나면 새로운 것을 배울 수 있을까? 며칠 후 하도연은 용기를 내어 그분을 찾아가기로 했다. 마을에서 알려준 대로 산길을 따라 1시간쯤 걸었다. 정말 외딴 곳에 작은 한옥 한 채가 있었다. 집 주인은 70대 후반쯤 되어 보이는 할아버지였다. 키가 크고 마른 체격에 눈이 매우 맑았다. 하도연이 인사를 드리자 마치 기다리고 있었다는 듯 반갑게 맞아주셨다. 아, 젊은 농부로구나. 어서 들어와. 어떻게 하셨어요? 땅이 알려줬어. 며칠 전부터 이상한 기운이 느껴졌거든. 흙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사람이 찾아올 거라고. 할아버지는 자신을 이철산이라고 소개했다. 평생을 이 산에서 살며 땅과 대화해왔다고 했다. 젊은 애가 흙에 관심이 많다니 반가워. 요즘 사람들은 땅을 그냥 딛고 다니는 것 정도로만 생각하거나 돈을 많이 모을 수가 있는 도구 정도로 생각하는데 어르신은 정말 땅과 대화하실 수 있나요? 이철산 할아버지는 미소를 지으며 마당으로 나갔다. 그리고 맨발로 흙을 밟으며 걸어 다녔다. 모든 땅에는 정령이 있어. 사람처럼 각각 성격도 다르고 하고 싶은 말도 다르지. 정령이요? 그래. 서양 사람들은 그런 걸 믿지 않지만 우리 조상들은 다 알고 있었어. 산신령, 토지신. 모두 땅의 정령을 말하는 거야. 할아버지는 한 곳에 무릎을 꿇고 앉더니 두 손을 땅에 댔다. 그리고 눈을 감고 가만히 있었다. 지금 뭘 하시는 거예요? 땅의 소리를 듣고 있어. 이 자리 밑에 무엇이 있는지. 몇 분 후 할아버지가 눈을 떴다. 여기 밑 3미터 지점에 작은 샘이 있어. 물맛이 아주 좋을 거야. 하도연은 반신반의했지만 할아버지의 확신에 찬 목소리가 인상적이었다.
어떻게 그런 걸 알 수 있으세요? 처음에는 나도 몰랐어. 하지만 평생 한 곳에서 살다 보니 점점 느껴지기 시작했어. 땅도 살아있거든. 숨을 쉬고 맥박이 뛰고 감정도 있어. 할아버지는 하도연을 다른 곳으로 데려갔다. 여기는 어때요? 하도연도 따라서 손을 땅에 댔다. 확실히 느낌이 달랐다. 아까 곳은 차가우면서도 촉촉한 느낌이었는데 여기는 따뜻하고 딱딱한 느낌이었다. 여기 밑에는 철광석이 있어. 그래서 따뜻한 기운이 나는 거지. 정말이요? 옛날에 일본 사람들이 와서 캐간 곳도 내가 알려준 거야. 하지만 지금은 후회해. 우리 땅의 보물을 빼앗겨버렸으니까. 할아버지의 표정이 어두워졌다. 그래서 이제는 함부로 알려주지 않아. 정말 필요한 사람, 땅을 사랑하는 사람에게만 알려줘. 그럼 저에게 왜 알려주시는 거예요? 너는 다르거든. 땅에서 이익을 얻으려는 게 아니라 땅을 이해하려고 하잖아. 하도연은 감동했다. 할아버지가 자신의 마음을 정확히 꿰뚫어 보고 있었다. 어르신, 땅과 대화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실 수 있나요? 물론이지. 하지만 쉽지 않아. 먼저 마음을 비워야 해. 할아버지는 하도연을 집 안으로 데려가 차를 끓여주었다. 땅과 대화하려면 세 가지가 필요해. 첫째는 겸손함, 둘째는 인내심, 셋째는 순수함이야. 겸손함이요? 땅은 인간보다 훨씬 오래 존재했어. 우리는 그저 잠시 빌려 사는 거지. 그 사실을 인정해야 해. 인내심은요? 땅의 시간은 인간의 시간과 달라. 급하게 서두르면 아무것도 들을 수 없어. 천천히 오래 기다려야 해. 순수함은 뭔가요? 욕심이 없어야 해. 땅에서 무엇을 얻으려는 마음이 있으면 땅이 마음을 닫아버려. 할아버지는 자신의 경험담을 들려주기 시작했다. 내가 처음 이 능력을 깨달은 건 50년 전이야. 가뭄이 심해서 온 마을이 물을 찾지 못하고 있었는데 꿈에서 어떤 할머니가 나타나셨어. 꿈에서요? 그래. 하얀 옷을 입은 할머니가 산 뒤편 소나무 아래를 파보라고 하시더라고. 그래서 파봤는데 정말 물이 나왔어. 그게 땅의 정령이었나요? 그런 것 같아. 그 이후로 점점 더 많은 것들이 보이기 시작했어. 어디에 금이 있고 어디에 석탄이 있고 어디에 지하수가 흐르는지. 할아버지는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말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그런 능력이 아니야. 땅의 마음을 이해하는 거지. 땅의 마음이요? 땅도 기뻐하고 슬퍼해. 사람들이 사랑으로 가꿔주면 기뻐하고 함부로 파헤치고 오염시키면 슬퍼해. 하도연은 지난 1년간의 농사 경험을 떠올렸다. 정말 그런 것 같았다. 정성껏 돌볼 때는 흙이 부드럽고 따뜻했고 소홀히 할 때는 딱딱하고 차가웠다. 어르신이 보시기에 우리 마을 땅들은 어떤가요? 대부분 건강해. 특히 내가 농사 짓는 논은 아주 좋아. 땅이 행복해하고 있어. 정말이요?
그래. 오랜만에 진심으로 사랑받고 있거든. 그 전 주인도 좋은 분이었지만 나이가 들어서 힘이 부족했거든. 할아버지는 일어나서 벽에 걸린 지도를 가리켰다. 이 지역 전체의 지하 상황을 그린 거야. 50년 동안 조금씩 알아낸 것들이지. 지도에는 수맥, 금맥, 탄맥 등이 다양한 색깔로 표시되어 있었다. 이런 걸 정부나 기업에 알려주면 큰 돈을 받을 수 있을 텐데요. 돈이 목적이 아니야. 땅은 모든 생명의 어머니인데 그 어머니를 팔 수는 없잖아. 하도연은 할아버지의 말에 깊이 감동했다. 이런 능력을 가지고도 욕심 없이 살아가는 모습이 존경스러웠다. 그럼 어떨 때 알려주시는 거예요? 정말 필요한 때만. 예를 들어 가뭄에 물이 필요하거나 병든 사람을 위해 약수가 필요하거나 그런 때만. 저에게도 뭔가 알려주실 게 있나요? 할아버지가 미소를 지었다. 너가 농사 짓는 논 근처에 아주 좋은 약수가 있어. 위장에 좋은 물이지. 할머니가 소화가 안 되신다고 하셨는데 그 물을 드시면 좋아질 거야. 할아버지는 종이에 간단한 지도를 그려주었다. 여기서 대나무 세 그루가 삼각형을 이루는 곳이 있어. 그 가운데를 1m만 파보라고. 하도연은 그 지도를 소중히 받았다. 정말 감사해요. 그런데 어르신, 이런 능력은 배울 수 있는 건가요? 누구나 가지고 있어. 다만 도시에서 살면서 잃어버린 거지. 너는 1년 동안 흙과 함께 살았으니까 조금씩 깨어날 거야. 어떻게 하면 되죠? 매일 조용한 시간에 맨발로 땅을 밟아봐. 그리고 땅에게 말을 걸어봐. 처음에는 아무것도 들리지 않겠지만 계속하다 보면 조금씩 느껴질 거야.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하도연은 많은 생각에 잠겼다. 흙의 정령이라니. 과학적으로는 설명하기 어렵지만 실제로 할아버지의 능력은 놀라웠다. 그날 밤부터 하도연은 할아버지의 가르침을 실천하기 시작했다. 매일 저녁 맨발로 논을 걸으며 흙에게 말을 걸었다. 안녕, 흙아. 오늘도 수고했어. 처음에는 아무것도 느껴지지 않았다. 하지만 며칠이 지나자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다. 흙의 온도, 습도, 탄력이 미묘하게 다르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다. 일주일 후 할아버지가 알려준 곳을 파봤다. 정말로 1m 지점에서 맑은 물이 솟아났다. 할머니께 드려보니 소화가 한결 나아지셨다. 그날 밤 하도연은 일기를 썼다. 오늘 정말 신기한 분을 만났다. 이철산 할아버지는 땅과 대화할 수 있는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계셨다. 과학적으로는 설명하기 어렵지만 실제로 그분의 말이 정확히 맞아떨어졌다. 흙의 정령이라는 개념이 처음에는 낯설었지만 1년 동안 농사를 지으며 느낀 것들을 생각해보니 충분히 가능한 일 같다. 흙도 살아있는 존재이고 감정도 있고 의사소통도 할 수 있는 것이다. 중요한 것은 그런 능력을 가지고도 욕심 없이 살아가시는 할아버지의 마음이다.
돈이나 명예에 관심 없이 오직 필요한 사람에게만 도움을 주시는 모습이 존경스럽다. 나도 할아버지의 가르침대로 매일 흙과 대화해보기로 했다. 겸손함, 인내심, 순수함을 가지고 언젠가는 나도 흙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 흙의 철학은 정말 깊고 넓다. 과학으로만 접근할 수 없는 신비로운 영역도 있다. 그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일 때 비로소 진정한 흙의 지혜를 얻을 수 있는 것 같다. 창밖으로 달빛 아래 논이 보였다. 저 흙 속에는 정말 정령이 살고 있을까? 하도연은 내일부터 더욱 열심히 흙과 대화해보기로 마음먹었다.